사원 안에서는 아둔의 창으로 신관님께 도움을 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부디 조심하십시오.
아몬의 군대가 우리보다 먼저 왔군요. 사원은 놈의 손아귀에 들어갔을 겁니다.
제라툴은 다른 젤나가들이 여기 있다고, 그들이 우리를 도와줄 거라고 믿었어. 젤나가가 전쟁을 끝낼 수 있을지도 모르. 우리 동족이 다시 한번 자유가 되는 거요.
정말 그렇다면 젤나가가 우리에게 응답했겠지요.
나 홀로 올라르 사원에 들어가겠소, 대무여. 다른 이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싶지 않소.
배신자의 말에 목숨을 걸겠단 말입니까?
라준, 그는 그대의 어머니를 죽였소. 그건 사실이지. 그러나 그는 배신자가 아니오. 제라툴의 예언 때문에 내 목숨을 버리진 않을 거요.
그대는 돌아올 것입니다. 그건 믿습니다.
이번 전투에서는 내 전사들의 도움을 받을 수 없다. 이건 내가 짊어져야 할 짐이다.
젤나가를 찾는다니 그런 일을 꿈꿔도 될까요? 우주 전투기들이 도착하여 그대의 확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 정화자들이 우리 군대에 합류했습니다. 신관이시여. 일단은 그대를 섬길 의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우리가 전진할 곳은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적을 정화하리라.
상공이 나를 부른다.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. 상공이 나를 부른다.
아, 신관이시여. 태양핵에 잘 오셨습니다. 이곳에 도착한 이후로 중추석의 반응이 이상합니다. 마치 저 아래의 에너지와 조율하는 것 같습니다.
아래의 에너지?
그렇습니다. 이곳에서는 공허 에너지가 발산되고 있습니다. 이 세계는 차원의 연결로인 것 같습니다.
그렇다면 중추석은?
공허 에너지를 빨아들이고 있습니다. 근원지 정보를 저장하던 것과는 완전히 다르게 작동하고 있습니다. 마치 또 다른 목적에 맞춰 재구성이라도 된 것처럼 말이지요.
젤나가가 직접 그대가 찾는 진실을 드러내주길 바라자.